안녕하세요. 출판사그래 라윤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 이월 팔 일 목요일 혼공일지 해커스 OPIc Advanced 공략 백육십삼 쪽 전자 태블릿 읽어봅니다. The most memorable experience I have ever had. 가장 기억에 남는 경험, 제가 여태 가졌었던 while riding a bicycle 동안에 자전거 타는 happened 발생했습니다. A few years ago 몇 년 전에 on a path 도로에서 in a downtown park 중심가의 공원 안에서 I got distracted. 저는 혼잡스러웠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I was enjoying. 저는 즐기고 있었던 중이었습니다. The weather and the exercise 그 계절과 그리고 그 운동을 and 그리고 I didn't notice a broken bottle. 저는 눈치채지 않았습니다. 부서진 유리병을 up ahead on the path. 그 길 앞쪽에. Because 왜냐하면 I wasn't paying attention. 저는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I rode. 저는 운전했습니다. Right over the glass. 그 유리잔의 위쪽으로 곧장. And 그리고 punctured my bike's front tire. 구멍이 났습니다. 제 자전거의 앞바퀴에. What made it even worse was that 무엇이 이것을 심지어 더욱이 악화시켰는가에 대한 것은 that 이하였습니다. I was almost injured. 제가 거의 손상됐었다는 겁니다. When the air went out of the tire, 그 타이어 밖으로 공기가 빠져나갔었을 때 I lost. 저는 잃었었습니다. Control the bike. 그 자전거의 통제권을 and 그리고 fell down. 무너져, 무너졌습니다. There was another cyclist. 그것은 이었습니다. 또 다른 자전거 타는 사람. Close behind me. 제 뒤쪽에 가까이에. And 그리고 he had to brake quickly. 그는 재빨리 멈췄어야만 했습니다. To avoid running me over. 저와 부딪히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If that cyclist hadn't stopped in time. 만약 그 자전거 타는 사람 제 시간에 멈추지 않았었더라면 I could have been seriously hurt. 저는 심각하게 다쳤을 수도 있었습니다. Looking back on the incident now. 그 사건 지금에서야 되돌아보면 I believe 저는 믿습니다. The accident made me a more careful rider. 그 사건 저를 더욱이 조심성 있는 운전자로 만들었습니다. Now, 지금 I always check. 저는 항상 확인합니다. The street, 그 도로를 in front of me, 제 앞쪽에. For dangerous objects, 위험한 물체들을 때문에. 네, 이렇게 한 번 더 읽어봤어요. 괜찮으신가요? 일부에서 작성했던 번역본에서 읽어보고 조금 음, 어색한 부분은 제가 차후 추가적으로 수정을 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음, 두 번째 줄 보면은 알아챌 수 없었습니다. 능력을 제가 추가해서 해석을 했는데 실은 직독을 하면 알아채지 않았습니다 하고 사실 그대로를 서술하는 게 옳습니다. 하지만 의미상으로 의역을 하면 능력이 추가되는 건 맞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집중하지 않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집중하지 않다라는 사실 그대로의 서술을 하는 것이 더 옳겠습니다. 의역을 하면 능력이 추가될 수 있으나 나와 있는 그대로를 직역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수정했던 부분들 어, 추가적으로 더 있지만 대표적인 것 두 가지 조금 더 설명드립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출판사그래 라영인입니다.